탈색하고 제 머릿결을 잃고 바로 덮었어요.
번호, 번호는 무슨 의미 있어요?
전 원래 십칠 번.
아, 원래 이 번?
아니요, 좀 해보고 싶은 번호였어가지고.
어, 진짜? 왜요?
아빠가 생활체육할 때 이 번이었어가지고 이 번에 왔어요.
응. 어, 이주스 메이크업 봤잖아요.
네.
어때요?
메이크업 전이랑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before after.
별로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요.
シーズンを通してチーム力が上がるように頑張りましょう。
잘하고 있구나.
여기 미소 지으셔야 돼요. 그렇죠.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것만 하나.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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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좋아요. 옳지, 옳지.
보면서 떨려요? 이제 다음 차례잖아요. 생각해놓은 포즈 있어요? 자유 포즈 하면?
저 따라하려고.
똑같이요? <laughs> 잠 잘 잤어요?
아니요. 네 시에 일어났어요.
네 시에요?
네.
밥도 안 먹었겠네. 카메라에 잘 나와야 되는데 저기 사진에 피곤해가지고 막 이러고 보면 어떡해요?
깨야죠.
이따 한번 봐볼게요, 찍는 거.
네.
유현 선수 어때요? 떨려요?
너무 떨려요.
보면서 무슨 생각 들어요?
아, 어떡하지?
생각해놓은 포즈 있어요?
아니요. 하라는 대로 그냥.
네, 프로필 촬영할 때 피곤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
지금 최대한 덜 피곤해 보이려고 눈에 힘 주고.
이따 한번 지켜볼게요.
네, <laughs> 안 되네.
됐나요?
여기까지 좋네요.
너무 많이 들어요. 고개만 카메라 쪽으로.
어, 그때랑은 좀 많이 다르긴 한데 빨리빨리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어렸을 때 들어왔을 때 언니들이 좀 많이 어려워서 말도 아, 많이 안 했고, 근데 지금 언니들이랑 막 얘기도 많이 하고 장난도 많이 치고 하니까 좀 느낌이 다르죠. 뭐 달라진 게 없는데 딱히 뭐 여기 다시 돌아왔다고 달라진 느낌은 없고요. 그냥 어, 본가가 가까워서 저 그런가? 잠을 잘 자요 이제. 불면증이 좀 없어졌어요. 경기 외에요? 그냥 뭐 밝고 밝은 모습이죠. 뭐 밝고 재밌는 네 모습.
오늘 메이크업 어때요?
마음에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 경기 외에 뭐 이런 모습을 팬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싶은 게 있나요?
어... 즐거운 모습?
끝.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준비.
네, 그렇죠.
힘 빼, 힘 빼. 준비 시작. 뼈다귀들의 대결.
왼쪽으로 살짝만 가세요. 네, 좋아요.
웃지 마, 웃지 마, 힘 빼지 마. 오케이.
오른손 다인 언니 아, 좀 세졌는데?
이제 왼손. 왼손.
네, 좋아요. 지금보다
네.
네, 밝은 미소.
현대건설에 온 걸 너무너무 환영하고 여기 와서도 좀 언니들이랑도 잘 지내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시즌 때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 화이팅!
일단 리베로라는 포지션 자체가 워낙 자리가 많이 없고 좀 기회가 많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근데 꾸준히 하다 보면 분명히 언젠가는 좋은 기회가 올 거고, 그런 성실함과 꾸준함을 보여주면 꼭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같이 힘냈으면 좋겠다. 화이팅! 좀 더 많이, 많이 뛰는 모습? 그리고 좀 더 경기장에서 활발하게 움직이고 좀 더 안정감 있는 그런 꾸준함을 좀 보여드리고 싶으니까요. 많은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실 제가 매년 이거, 이거 찍을 때마다 약간 아, 저 망했나? 망했나? 했는데 오늘은 진짜 메이크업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메이크업 쌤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네, 사진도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준비 시작.
와, 운동선수 아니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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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난 그렇게 세지 않아.
편집해주세요.
준비 시작해줘. 네, 시작. 좋아요, 한 번 더. 생각보다 버티네. 네, 내려놓으세요. 아까 어웨이 동작 뭐예요?
저랑해요. 저랑해요. 저랑하자고요. 빨리 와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됐다.
너는 이거 찍었어?
됐다.
이번, 이번엔 이 인칭이에요. 준비했어요? 일 인칭 시점이에요?
자, 준, 준비 시작.
뭐야? 이영주 뭐야? 일반인이냐? 일반인이냐? 일반인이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고개만 살짝 이쪽. 그렇죠.
이번이 몇 번째 메이크업이에요?
저 네 번째일걸요? 그래도 좀 신기하다. 두 명이나 들어와서. 음. 음, 일단 좀 소심한 거보다 좀 활발한 게 좋은 것 같아요. 활발하고 그래 언니들이랑도 빨리 친해지고 하니까.
자유 포즈를 만약에 한다.
이런 건 안 되겠다.
또, 또.
이런 걸 원하신 거지 않을까. 제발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옳지, 하나, 둘, 좋아요. 좋습니다. 한 번 더. 네, 좋아요. 살짝만 내릴게요. 살짝만. 그렇죠. 네, 좋아요.
어떠세요?
어, 일단 벌써 열다섯 번째라는 게 더 신기하고요. 항상 매년 재밌는 것 같아요. 컨셉이 달라서.
네, 좋아요. 반대로요. 네, 펴시고, 오케이. 화면만 쳐다보세요. 그렇죠. 옆집 미소 한 번. 네. 음, 오케이. 자, 그대로 왼쪽으로 사십오 도 돌아보세요.
이번 프로필 촬영 화장이 좀 되게 이쁘고 다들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뽀용한 느낌? 데이식스 십 주년 콘서트에 갔다 왔습니다.
오.
고향 콘서트.
어땠어요, 갔을 때?
야외에서 한 거라 불꽃놀이도 하고 노을 지는 것도 보고, 그 다음에 저 자리가 진짜 가까웠거든요. 그래서 시야가 엄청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원필이 제 카메라 쪽을 보고 찍은 영상도 있어요. 그냥 선수로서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나, 나 약간 자세를 아까 잘못 잡은 것 같아. 그치?
어, 이건 지겠다, 씨.
준비.
힘 안 빼요, 힘 너무 세요.
현수 팔 여기 같이 대주세요.
좋아요. 낮출게요.
저쪽에.
그렇지, 하나, 둘.
준비 시작.
오! 그렇지.
현수야 좀만 더 힘을 내. 일 대 일이.
와, 재밌다.
일 대 일.
네, 다음.
한 번 더 해요.
다음이요.
지금보다 더 웃어야 돼요. 눈도 같이 웃어야죠.
네, 저는 화장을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 받을 때만 하게 되는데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엄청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운동 딱 할 땐 하고 쉴 때는 딱 편하게 쉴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나도 밝은 표정 해야지.
열불어져 있어요.
옳지, 좋아요. 한 번 더. 이번에도 빡 한 번. 그렇죠. 네, 콩 드시고 콩 옆에 콩 뺏기시고. 네. 네, 이쪽 손. 치아, 치아 보이게. 자, 하나, 둘, 자.
네?
극한 직업이신.
서우 선수 막내 탈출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어, 약간 벌써 일 년이 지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음, 음.
되게 놀라운 것 같습니다.
신인 선수들한테 어떤 선배가 되고 싶어요?
사실 제가 빠른 년생이어가지고 동갑이긴 한데 그래도 약간 좀 덜 짜증나는 선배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음, 그게 목표예요?
<laughs> 네.
수현 선수 촬영하는 거 보니까 어때요?
제 화장한다고 아침 다 여덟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지금, 지금 열 시 십육 분인데 아침에 너무 힘들었어요.
아, 둘이 룸메이트예요?
네. 다 같이 쓰거든요.
아.
韓国の韓国メイクみたいで初めてで、なんか新鮮です。日本もこういうなんか動きの写真とかも撮ったりしますけど、なんかやっぱりポーズがみんな可愛くて女の子だなって感じのポーズが韓国の子たちは多いかなと思います。うん、なんかみんなが可愛くなっててテンションが上がってて、なんかそれが可愛いなって思いました。えー、なんか可愛いポーズとかできない。 <laughs> みんななんかこうやったり、こうやってじゅっかいぐらい撮り直しました。えー、ダンス。なんかみんなで揃った動きとかしたら楽しそう、面白そう。
응.
<laughs> 네.
오늘 메이크업 어때요?
어, 오늘 약간 좀 자연스럽게 해주신 것 같아서 과하지 않고 그래서 좀 마음에 듭니다.
네. 이제 메이크업 촬영 경험도 꽤 있잖아요.
네.
하면서 좀 좋은 점.
그냥 뭐 어색하지 않고 그냥 얌전히 잘 받는다?
응. 또 힘든 점도 있어요?
힘든 점? 힘들진 않은데 굳이 힘들다고 하자면 이렇게 일정 있게 하는 게 좀 힘, 근데 힘들진 않아요.
음. <laughs>
재밌어요. 네, 재밌습니다.
이제 언니들만큼이나 후배들이 좀 많아졌잖아요.
아, 네.
이제 주, 중간 역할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계시는지.
어, 그쵸. 많이 느끼죠. 이제 제가 막 어린 나이도 아니고 그래서 좀 보여줘야 될 것도 많고 그리고 후배들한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언니들한테 배웠던 것처럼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언니한테 배웠는지. 롤모델.
어, 일단 뭐 제가 입단할 때부터 계셨던 언니들도 있고 그리고 뭐 지금 효진 언니도 그렇고 견 언니도 그렇고 많이 가르쳐 주셔서 항상 많이 보고 배우는 것 같고 그리고 늘 많이 봤던 언니들은 아무래도 제가 신입생 때부터 계셨던 언니들한테 진짜 많은 좋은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언니의 롤모델.
지금도 받고 있고 그냥 어딜 가나 그렇게 얘기하고 다녀요.
음.
처음에는 위에 보시고, 네, 좋아요. 네, 그렇지, 그렇지. 네, 네, 좋아요. 그렇죠. 잡으시고, 오케이.
어, 뭐 좀 더 즐기는 모습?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어릴 때는 포즈랑 이런 게 너무 생소해서 조금 하기 힘들었고, 지금은 어, 그냥 몸이 힘들어서 <laughs> 힘든 것 같아요.
가벼운 미소 한 번. 그렇지, 하나, 둘, 넷.
이제 현대 유니폼을 입고 첫 프로필 촬영인데 어떠세요?
제가 이때까지 있던 팀에서 몇, 한 십몇 년 동안 찍었잖아요.
네.
그렇게 찍다가 뭐 새로운 팀에 와갖고 찍으니까 좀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어, 이제 진짜 뭔가 현대건설 선수가 된 듯한 느낌? 음, 좀 더 올라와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단양 때는 진짜 준비를 아예 안, 못하고 나가서 그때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죠.
음. 지금까지 현대건설 배구단 생활을 해오면서 자랑할 게 있을까요? 현대만의.
현대만의
음.
운동 외적인 시간이 너무 프리해서 좋다. <laughs> 그리고 어 그리고 저 선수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막 입, 입 바른 소리가 아니고 진짜. 자꾸 앞에서 강동원 선수가 자기라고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에에에 에, 에,
어, 뭐, 모른 척?
그게 맨투맨 짝인데 제가 지금 요즘에 많이 교육시키고 있거든요.
어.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배려해라, 컨트롤해라 이렇게 네, 많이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음. 입단 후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뭐 엄청 큰 에피소드 이런 건 없고 그냥 잔잔바리로 그냥 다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아, 울려, 운, 운동할 때도 그냥 효진 언니랑 그냥 이렇게 막 장난하면서 언니랑 나랑 둘 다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그런 장난도 좀 많이 치고 어, 그런 건 그냥 그래서 그런 잔잔바리 재미.
음. 음. 좋은 것 같아.
앉아, 앉아. 하고 일로 와, 그럼. 일로 와, 코코 여기 있다.
아, 진짜요?
옳지. 앉아. 여기 봐야지. 내가 본대.
네.
코코 여기.
네, 턱 살짝만 들게요. 그렇죠. 좋아요. 여기 보고. 네, 좋아요. 그렇지. 네.
인터뷰
인터뷰 시작할게요. 이천이십 년 첫 프로필 촬영 이후 여섯 번째 촬영 어떤가요?
모르겠습니다. 아무렇지 않고요. 반포기 상태입니다.
이번 시즌 어떻게 분위기를 up할지 계획 있나요?
네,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거 너무 좋은데 너무 까불어가지고 요새 좀 자중할 필요가 있어서 최대한 까불지 않는 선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할 수 있도록 신경을 쓰겠습니다.
이번 시즌 우리 팀에 꼭 필요한 것 한 가지를 뽑자면?
필요한 것 한 가지? 우리 팀에 필요한 것 한 가지? 건강. 건강. 건강만 한다면.
네. 찍었어요. <laughs> 자, 하나, 둘, 자, 방금이나 최선을 다해보자. 빨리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자, 치아 가서.
수현 선수 막내 탈출 축하해요.
음, 감사합니다.
어, 막내로 생활하면서 힘든 이유 있었어요? 힘든 이유?
언니들보다 좀 더 많이 빨리빨리 움직이고 해야 되니까 체력 소모가 좀 큰 것 같아요.
음, 오늘 본인의 메이크업 점수를 매긴다면?
음, 백 점. 완전.
백 점? 서호 선수 말로는 아침 일찍부터 일어났다던데요?
아, 맞아요. <laughs> 제가 깨웠어요, 서호를.
아, 진짜요?
네.
둘이 룸메이트라면서요?
맞아요.
룸메이트로 생활하면서 힘든 점 없어요?
저희 너무 잘 맞아가지고 힘들진 않아요.
존재 자체가 힘들어요.
<laughs> 동상이몽인데요, 지금?
아, 농담이죠, 얼마나.
다음 시즌 기대해볼게요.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짬뽕이 좀, 좀 생겼네요.
음, 본인은요?
전 소심한데 그래서 소심한 거보다 쿨한 게 나은 것 같아요.
오. 음.
Looks good.
Makeup is amazing. They did a really good job and I feel really pretty today. So <laughs> I think it's pretty similar. We have different stations with pictures and then videos, but we also do a lot of stuff with like pairs or like with friends. They give us an opportunity. I don't know, maybe we haven't done that yet, but um, it's been super fun, a little different. In America, I feel like we have a lot of different backdrops and lights, and like it's dark with certain spotlights or different colored lights depending on the school. So that's been a little different, but it's been really fun. I'm just excited to have fun. I've had a lot of fun with this team today. Just like making TikToks, introducing people to TikTok has been really fun. Um, but just being together, and I get sometimes very awkward during it, but the support and love from everyone has made it really easy. So I'm just excited to take a bunch of pictures and memories from here. Not really. I love making content. I love like posting <laughs> TikToks with people. So um, any of that, I think they got some of my, my TikTok um, today, but I would love anything. A lot of people really like to know what it's like to be tall, so I do a lot of content on that, and I love to share what it's like to be six six. Thank you.
One more, もう一度、もう一度。오케이. いち、に、さん、액션. 오케이.
할게요. 네네.
어, 다들 차렷하고, 예, 오른손 들어서, 예, 몸에 살짝 붙이고, 자, 하나, 둘, 셋.